LG그램 코어 아이파이브는 사무용으로 최적화된 제품으로 다음과 같은 장점을 제공합니다. 첫째, 인텔 i5 프로세서와 십육 기가바이트 램으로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며 문서 작성과 멀티태스킹을 원활하게 처리합니다.
Artlist dot i o.
둘째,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로 넉넉한 저장 공간과 빠른 속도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셋째, Windows 십일 Pro가 기본 탑재되어 있어 업무 효율성을 높입니다. 넷째, 초경량 일 점 영구 킬로그램으로 휴대성이 뛰어나며 선명한 디스플레이와 우수한 키보드 타건감이 사용자의 만족도를 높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구매자들은 기대 이상이라는 반응을 보이며 친절한 에이에스와 고품질의 외관에 감동받았습니다. 이 제품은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며 사무용으로 최고의 선택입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